내 떡볶이 먹방입니다. 안녕.
찍으래요.
괜찮아.
잠깐만요. 제가 그냥 세워드릴게요. 됐어요? 오. 왜 새우지를 못하고 계세요?
괜찮아.
안 괜찮아요.
나 숨바꼭질 할 거야. 이거 한번 찍고 먹고 할 거요?
어.
응.
근데 이따 우리 고기도 먹어야 돼.
네?
고기도 먹어야 돼.
여기랑 밑에 저기 하우스까지 여기 하면 너무 재밌겠다.
야, 그렇게 하자.
옆으로 가, 옆으로.
계속 퀴즈다.
옆으로 와.
계속 퀴즈다.
내 유튜브 너 나오게 살게 너 이거 핸드폰 내가 빌려줘야 돼.
아, 선배님 조용히 영상 찍고 있잖아.
핑크색. 핑크색 나 그거 빌려줘.
응. 가지면 안 돼, 언니가.
어?
가지면 안 돼?
응, 안 가질게. 나, 나도 우리, 우리 커플템 하려고 두 개 내가 준 건데.
어, 슈퍼. 아, 그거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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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마이, 아이, 아, 이거, 이거. 아이, 뭐, 괜찮아. 괜찮아.
I'm fine. I'm okay.
딩딩딩.
괜찮아. 괜찮아. 딩딩딩딩. 괜찮. 아, 내 거 왜 빼? 누가 뺐어 이거?
내가 안 뺐어.
엄마 이거 누가 뺐는데?
그래도 괜찮아?
땡땡땡땡땡.
땡땡땡땡땡.
괜찮아?
아, 짱구다.
이거 이거 새로 나온 거야.
아, 진짜임?
어.
개미야, 개미야.
짱아? 짱아겠냐? 짱아는 여자예요.
아니, 짱아.
아, 짱아겠냐?
저 짱아 아니에요.
딱 봐도 짱아가 아닌데요?
짱구를 보는데요.
우리 철수가 좋아하는 그 마법소녀 그거 아니냐?
응? 나 아니가. 아, 이거 봉하네.
드라마였어?
아, 드라마였어?
괜찮아.
드라마였어.
괜찮아.
음. 어, 게임이었어?
괜찮아?
괜찮아.
와, 짱.
땡땡땡땡땡!
아니, 진짜 너무 좋아.
얼굴 좀 이쪽으로 하세요. 네 얼굴 보는 것이잖아요.
괜찮아. 나 다 먹었다.
아, 왜 그래? 왜 저래?
그걸 해볼까?
우와, 정말 맛있겠다. 우와, 정말 맛있겠다. 어, 더러워. 어, 국물 쳤어. 더러워.
야, 이거 너 침이잖아.
와, 진짜 인성 보소. 어, 진짜.
얘 언제 나, 내, 내 휴대폰에다 뭘 뿌렸어?
어, 인성 차이. 어.
언니가 했어.
아니, 너 안 했어.
네가 먼저 했으니까 언니가 니, 니가 했을 거거든요.
아, 뭐네.
아니면 니가 먼저 했거나 네가 먼저 했거나 그랬겠지.
일년이만 잘하고 그 다음에 나 했어.
아니야, 내가, 야, 이거 할 수 있다 했는데 너가, 어, 그래? 이렇게 막 뿌렸잖아.
뭐야?
빠이로.